코로나19와 함께 치러진 2020년 4.15 국회의원 선거는 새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우선 선거운동 기간마다 늘 시끌벅적했던 거리는 한산하게 변했고요. 자신을 적극적으로 알리기에 바빴던 후보자들도 주민과 접촉을 최소화했습니다. 또 투표 현장도 달라졌습니다. 유권자들은 비닐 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한 채 투표를 하는가 하면 사람들과 거리를 유지하는 등 확실히 여느 선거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물도 바뀌었습니다. 서초와 관악, 동작 6개 선거구 가운데 4명이 교체됐습니다.
지역 단위로 보면은 인물에 대한 호불호도 분명히 작용을 했겠지만 더 크게 보면 구도, 그러니까 정당의 구도에 의해서 결정난 측면이 더 크다.
전국적인 관심 속에 치러진 동작을 당시 4선 나경원 의원은 정치신인 이수진 후보에게 자리를 내줬습니다. 이수진 의원은 주민과 정치권에 자신의 이름을 알리며 국회에 입성했습니다. 동작갑 김병기 의원도 다시 한번 주민에게 신임을 얻으면서 17대 국회 이후 처음으로 갑과 을 지역 모두 더불어민주당이 의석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관악구도 마찬가지, 지난 17대 이후 민주당이 갑을 두 곳 모두 의석을 갖게 됐습니다. 관악갑 유기용 당선인은 김성식 의원과 치러진 5번째 대결에서 유권자 선택을 받아 중진 반열에 올랐고, 관악을에서는 정태호 당선인이 삼수 끝에 여의도로 향했습니다. 서초는 이변이 없었습니다. 서초갑은 미래통합당 인재영입 1호로 전략공천된 윤희숙 후보가 득표율 62.6%로 36.9%인 민주당 이정근 후보를 따돌렸습니다. 현역 대결이었던 서초을은 미래통합당 박성중 의원이 재선고지에 오르며 보수 텃받침을 한 번 더 증명했습니다.
거대 양당 사이의 대화, 타협, 리더십 발휘 이런 것들이 줄어들거나 사라지거나 하는 추세에 있다고 보여져요. 양보하는 자세, 문화 형성이 필요할 거라고 보입니다.
코로나 사태 속 치러진 21대 국회의원 선거. 선거 활동과 투표 환경 등 새로운 모습이 나타난 유례없는 선거로 남게 됐습니다. HCN 뉴스 김학준입니다.